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 미국 기관 측에서 직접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공시 사이트에서 해당 우리 리플에 대한 재판 소송전의 이 종결론과 해당 기관 측에서 승소에 대한 확률 그리고 이 데이터표를 직접 보여주면서 실시간으로 나오는 공시가 지금 화제가 되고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급하게 촬영하게 되었어요. 자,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하니만큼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많은 정보에 도움을 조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단에 이 검색할 수 있는 검색란에 자, 리플 단 두 글자만 치셔도 되고 리플의 공식 재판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자, 이렇게 바로 다섯 번째 재판 진행 전망이라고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 버튼 누르시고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 자, 이렇게 공시 하나가 나옵니다. 증권형 토큰 가이드라인 그리고 연초에 공개된다. 그리고 업계에 미칠 영향은 이라고 나오고, 자, 그 밑에는 가장 중요한 게 나오죠. 우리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 간의 소송 그리고 종지부에 임박했다. 그리고 승소 확률은 누구에게 기울었나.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장 이게 중요하기도 합니다. 승소에 대한 확률과 이것을 기반으로 재판에 대한 종결이 가장 중요하죠. 그러한 소식이 바로 밑에 자세하게 나와져 있습니다. 자, 암호화폐 미디어에 따르면 우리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 간의 이 미등록증권 판매 소송이 지금 2년 넘게 이제 3년 차를 진행 중인데, 자, 소송 결과가 이제 발표될 것이라는 주목이 되면서 우리 리플과 SEC 간의 소송이 이제 2년간에 진행되었던 상황이 종결이 될 것이라는 암시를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증권법 규제에 포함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매체는 21일 미국의 로펌 호건 앤 호건이라는 파트너 변호사 이 제레머 호건은 최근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 간의 소송에서 리플이 승소할 확률은 80% 이상이다, 80% 이상의 수준이다 라고 정정하며 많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50%였죠. 그렇게 발표를 했었는데 지금은 뭐다? 80%, 즉 종결론이 임박하니까 그들도 퍼센테이지에 그리고 승소에 대한 확신을 늘리면서 이렇게 지금 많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밑에부터 바로 나옵니다. 자, 그는 이번 사건과 관련된 법률 문서 그리고 그 법률 문서 등을 검토한 결과 XRP의 매수자에게 마치 증권처럼 별도 법적 의무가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승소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투자 행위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투자 계약이라는 개념 자체가 성립되지도 않는다. 즉 뭐다? 증권형이 아니다라는 판단을 계속 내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대해서 만약에 우리 리플이 증권형이다 라고 했을 때는 거기에 따른 증거나 법원에 제출할 서류가 있어야 되는데, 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이 SEC는 그러한 증거 또한 단 한 가지라도 제시를 한 게 없죠. 그리고 항상 말뿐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저번에 제가 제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리플사에서 이번에 테슬라 일론 머스크의 그 트위터 인수건에 대해서 승소를 할 수 있게 만들었던 어벤져스 변호군단, 이 변호인단이 이번에 리플 측으로 오면서 대략 30명에 가까운 직전 판사, 직전 검사, 현역의 승소를 많이 얻어낸 변호사 등등 대략적으로 30명 이상의 변호인단을 꾸렸습니다. 자, 제 유튜브를 보시면은 이렇게 11일 전 초호화 변호인단 30명이라고 해서 지금 6,000명 이상이 봐주셨죠. 자, 이 영상을 보시면은 어떤 변호사인지 그리고 얼마나 그 변호사가 힘이 좋은지 어떤 로펌인지 전부 다 나옵니다. 자, 그리고 리플이 지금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승소를 확신하고 승소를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거겠죠. 자, 그리고 또 여기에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투자계약이라는 개념 자체가 성립되지 않고 증권형이 아니기 때문에 승소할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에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현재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와의 소송전에서 승소와 패소가 상관없이 재판이 그냥 종결될 시 악재 소멸로 인한 암호화폐 업계는 엄청난 상승장이 찾아올 것이라고 설명을 하면서 그동안 모든 알트코인 잠재력을 숨겼던 수많은 알트코인들에 대한 폭등장이 찾아올 것이라고 엄청난 호재를 냈습니다. 그것도 기관 투자자들이요. 자, 기관 투자자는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고래라고 표현을 하죠. 그런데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밑에 나오죠. 자, 아울러 블록체인 기반의 해외 송금 플랫폼인 이 브래든 갈링하우스의 리플 CEO는 주말을 앞두고 마지막 종지부를 짓기 위해 공개되지 않은 마지막 문서를 공개할 예정이다. 이것을 공식 사이트 들어가시면 지금 미리 나와져 있습니다. 제가 이거 한 5일에서 6일 전, 거진 일주일 전부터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죠. 이것은 바로 자, 이렇게 공식 사이트를 들어가셔서요. 지금 영어 버전으로 되어져 있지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한국어 번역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자, 또 한 가지는 여기에 리플 공식 재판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 나오죠. 2차 답변서, 이게 문서예요. 그리고 결과 보고서, 여기를 클릭 버튼 누르시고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 지금 이 리플 브래든 갈링하우스의 CEO가 마지막 종지부를 짓기 위한 문서가 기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자, 오늘날의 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상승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고 해서 35초 전에 나왔죠. 자, 이것도 공시를 이렇게 클릭 버튼을 누르시면은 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그러면 상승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떤 코인들이 상승을 할지에 대한 명단까지 전부 다 나와져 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제 유튜브 영상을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이 공시 사이트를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혹시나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지금 이렇게 화면에 보고 계시는 공시를 아무래도 처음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010-7705에 자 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1번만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공시를 보실 수 있는 공시 사이트를 모든 분들에게 답장으로 사이트 링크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러한 공시들은 결국에 한국으로 넘어오는 데까지 최소 못해도 일주일에서 2주일이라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보력에 대한 소식과 빠른 전망들은 남들보다 빠르게 인사이트를 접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나온 공시들을 바로 뭐다? 대한민국의 기자들이 기사를 쓰고요. 그 기사가 결국에는 뉴스와 언론 매체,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네이버 같은 데에 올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좋은 소식, 좋은 호재 소식을 알고 나서 투자를 해도 어떻게 돼요? 손실을 보죠. 내가 사니까 떨어지고 내가 파니까 올라간 애가 이렇게 뒤늦은 정보에 투자를 하시기 때문이고, 직접 들어가셔서 대한민국에선 나오지 않는 해당 기관, 그리고 해당 기업, 그리고 미국에서 나라 자체에서만 공시를 올려주는 이 공시 사이트를 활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정보를 좀 더 빠르게 습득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또 한 가지는 제가 방금 이 공시 사이트에서 오늘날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하는 이유와 그 이유에 대한 어떤 코인들이 상승할지 명단이 나와져 있다 했죠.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지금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해주시고 계시는 단체톡에 상단을 보시면 여기 코인정보 주요 공시 사이트 및 교육영상 안내드립니다 라고 해서 여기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면 5곳의 공시 사이트가 나옵니다. 똑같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직접 눈으로 보실 수 있는 해당 기관이나 해당 기업이나 아니면 나라 자체에서만 공시를 올려주는 공신력이 있고 안전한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정보를 이용하셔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수익을 많이 보고 계시죠. 지금 실시간이라는 걸 제가 인증하기 위해서 여기 오른쪽에 12월 22일 목요일 보이실 거고, 마우스 휠로 이렇게 일부러 내리고 올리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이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진행을 하죠. 평소에는 저녁 9시에서 저녁 10시쯤에 진행을 하는데요. 자, 오늘은 제가 조금 일찍 6시쯤에 라이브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6시 맞죠? 6시에 뭐 있나요? 라이브 방송이요. 6시에 맞는 거죠. 이런 식으로 6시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9시에서 10시가 아닌 조금 더 빠른 6시에 라이브 생방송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 영상을 끝으로 지금 빠르게 라이브 생방송을 준비를 하러 가야 돼서, 혹시나 라이브 생방송의 채널 링크 모르고 계시는 분들은 제가 링크 또한 문자 답장으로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동안은 제 유튜브 영상만 보셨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는 라이브 생방송도 꼭 참여를 하셔서 지금도 인원이 1,400명이 넘게 존재를 하는데요. 자, 라이브 생방송은 대략적으로 3,000명의 이상의 많은 홀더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주시기 때문에 오히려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실 수가 있고요. 채팅창도 존재를 하면서 유튜브에서는 공개하지 않은 많은 자료들을 기반으로 미국 현지에서 송출되고 있는 리플의 현지 소식과 함께 항상 발빠른 소식들을 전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한 라이브를 들어오신다면 지금의 이 보여드리는 공시보다 더 큰, 더 좋은, 더 대단한 소식들을 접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라이브 생방송 또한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010-7705에 자 6059 간단하게 그냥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번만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 유튜브를 보시고 문자를 보내주셨다라고 생각을 하고 답장으로 많은 분들이 존재하는 카카오톡 단체 톡방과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의 채널 링크까지 같이 함께 발송해 드릴 테니까 문자 받으셨을 때 클릭 한 번만 하시면 자동적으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혹시나 늦게 보셔서 새벽에 보셨거나 혹은 내일 보시거나 시간이 지나고 보셨어도 제가 항상 녹화 영상을 단체 톡방에다가 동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혹시나 라이브를 못 보신 분들은 단체 톡방에 들어오셔서 녹화 영상을 달라고 하시면은 제가 라이브 생방송이 진행했던 녹화 영상, 동영상을 올려드리니까요. 저는 발빠르게 이제 라이브 생방송을 진행해야 돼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짤막하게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